두수 조절을 할 수가 있다. 어, 지금 이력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니터링으로 정확하게 지금 두수가 내, 내년에 에, 가임암소가 몇 두고 송아지가 몇 두를 생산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많이 생산된다면은 암송아지를 비육을 시키는 겁니다. 비육을 시키면은, 어, 좋은 점이 첫째는 최고의 고급육이 나올 수가 있고, 또 두 번째는 지금 이거 노폐우들 계속 지금 도축을 하다 보니까 이 육질도 지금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이거 지금 살도 안 쪘는 걸 시중에 막 내다 하니까 이 결국 누가 먹어도 먹어야 되는데 먹고 나면 한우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이런 부분도 좀 적어지고 하니까 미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두수가 사 년 전부터 불어왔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암소 처녀우 비육을 하면은 조절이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아요. 원래는 좀 생산이 많다 그러면은 이거 비육을 좀 많이, 많이 들어가고 또 뭐 좀 적다 그러면은 좀 아주 적게 들어가고, 첫째 이제 전국 그 두수 조절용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이제 여기에 문제점이 뭐가 있나 그러면 어 먼저 선도농가들 얘기를 들어보면 보면은 한 삼십육 개월 가까이 비육을 시켜야 일 등급 이상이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나온대요. 그러면 삼십육 개월 동안에 이 사료비가 만만찮으니까 정부에서 이거를 좀 지원해 달라. 한 두당 한 백만 원 정도만 지원해 주신다면은 두수 조절이 맘대로 되고 십만 두 같으면은 삼십만 두, 구십만 두까지 이 피라미드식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미리 차단을 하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. 꼭 이거 미경산우 번식을 좀 국장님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 그래서 두 분 우리.
김홍길 부지사님께서 우리 그 한우협회하고 우리 장관님하고 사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원래 이제 우리가 그 일월 초에 한우협회 비상대책위원회하고 이제 장관님하고 면담을 했었습니다. 그때 우리 건의사항을 전향적으로 장관님께서 거의 다 그 검토하겠다, 또 들어주겠다는 식으로 해서 상당히 그 관계가 좋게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사월 달에 이제 구제, 아니, 광우병 발생하고 장관님이 미국 소고기 그 홍보 대사분처럼 어, 텔레비 뉴스에서 뭐 안전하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경색이 됐는데, 그 뒤에도 어, 장관님이 저를 만나자 몇 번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우리 한우협회에서 장관 퇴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안 갔습니다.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어, 다시 또 건의사항이 있고 해서 제가 면담을 요청해가지고 면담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때도 어, 장관님 모든 일을 앞으로 대화로 풀자. 그리고 어, 그때도 이제 의견을 거의 그 수용하는 쪽으로 그렇게 했었고, 이제 자세한 내용은 이제 국장님이나 과장님하고 해라. 근데 그렇게 하고 왔는데 내중에 보니까 전달이 다 차단이 되고 안 되는 거예요. 하다못해 한우의 행사 삼천만 원까지 주기로 하신 것까지 밑에서 삭제를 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 한우협회에서는 다시 구월 십일일 날 총궐기대를 했고 또 장관 퇴진을 또 플래카드 붙이고 난리가 났죠. 그랬는데도 장관님이 골기대 한 뒤에 또 저를 만나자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장관 퇴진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갈 필요가 없잖아요. 또 안 갔어요, 솔직히. 근데 지금 다시 이제 보좌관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어, 장관님은 왜 자기를 피한지 모르겠다, 한우협회가. 예? 그리고 나는 한우협회 이야기를 안 들은 적이 없다. 그렇게 말씀하셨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과연 장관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중간에 다 차단한 건지 내가 오죽했으면 그것까지 물어봤어요. 이거 장관님한테 내가 건의한 상황을 밑에서 다 차단한 거 아니냐. 그래서 제이 차관을 한번 면담해 주라. 그 말까지 한 적이 있거든요. 이렇게 거기서 농림부에서는 절대 차단 얘기 없다. 모든 것이 다 장관한테 보고된다. 근데 장관은 아니다 이거예요. 응? 김남배 회장하고 내가 만나자고 또 했는데 왜 안 오느냐. 그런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상당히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우리 한우협회에서 오죽했으면 장관을 대신하겠습니까? 응? 하나도 들어준 거 없어요. 들어줬다는 것은 우리 뭐 고물가 올라가니까 조사료 백만 톤 올린 거, 이십만 톤. 제가 우리 도의장이 회의 때 그 말 했어요. 그 외에는 들어온 거 없지 않습니까? 솔직히. 그리고 이제 이번에 뭐 자가도축, 도축장 하는 거, 그것도 우리가 삼십만 원 요구했는데 도축비만 플러스 그것도 하고, 그거 다 들어줄 것이면서도 그렇게 질질 끌고 그렇게 하고, 하늘날 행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 우리 이제 오늘 도의장님한테도 엄청 문책을 받을 건데, 그날 또 우리 회원들한테 전부 다 공개하기로 했었어요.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그래서 장관님이 한 건데 그 삼천만 원 그런 거 내가 공개를 안 했어요. 솔직히 말해서. 근데 장관님이